하게 되거나 이렇게 되냐면 60.
네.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오늘 해볼 건 우리 조예은 몰카 어떻게 할 거냐. 지금 이렇게 우리 준비를 대충 했거든요. 우리가 타로 카드 이렇게 싹 하고 있을 건데 타로 카드를 하는 순간
Oh shit. 뭐 아무튼 뚫리면서 나오는 걸로.
네, 이렇게 저희가 뚫리고 나올 거예요. 영상 보시죠.
안 되지.
또 한번 보자. 찍고 있어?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.
요즘에다가 하는 게 책상 다리에다가 또 이거를 붙여놔가지고 여기는 이쪽도
일단은
형 잡아줘요.
자주.
네, 존나 더러워.
오케이. 저희는 완벽하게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제 조예은 조지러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왔나?
뻥 안 치고 진짜 뻥 안 치고 네 군데 나갔는데 다 없대. 야, 근데 저 각도에서 찍으면 면상이 너무 똑같이 나오진 않겠지?
아, 카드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근데 종이는 왜 깔은 거야?
아, 좀 있어 보이라고. 아, 그건 아니죠.
어허. 안녕하세요. 와, 진짜 조명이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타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가능성 없는 김건 씨의 연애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카드를 좀 여기다 위에 좀 깔아줘요. 쫙 깔아줘.
동글. 약간 이런 느낌.
응. 그래서 이거랑
네. 바지 보일 줄 알았으면 그냥 바지 입고 오는 건데.
이거랑 이거요.
일단 이 카드가 과거, 현재, 미래를 의미하는 카드예요. 일단 연애운이니까 김건 씨 과거의 연애사에 대해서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지나치다, 위기에 직면하다. 김건 씨의 연애운 현재는 소송 불화. 이렇게 또 살다가 미래에 어떻게 연애를 하게 되거나 이렇게 되냐면
네.
미친 거 아니야?
몰래카메라!
몰카야?
네.
처음부터 이걸 위해서 이 짓거리를 한 거고.
와.
PC방은 뭐 개 같은 PC방이야.
아, 미친 거 아니야 진짜.
PC방 안 갔어.
야, 근데 나도
이것 때문에 일찍 만났던 거야.
아니 닥쳐봐. 영상 찍을 줄 알았으면 좀 더 예쁘게 하고 좀 날씬해 보려고 배에 힘 줬겠지.
PC방이 준비한 거야.
후기.
후기요?
네.
일단 예상도 못했고 <laughs> 의심도 못했고 약간 심장이 떨어질 뻔했습니다. <laughs>
네.